민수기 이십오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의로운 분노입니다. 네, 분노라 하는 것은 화를 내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고 또 좀 화를 낼 때가 참 많아요. 네, 그러나 화를 내는 것은 어, 그것이 그 자체가 다 나쁜 거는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때 화를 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도 화를 내셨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화를 내신 것과 우리가 화를 내는 것은 아주 달라요. 대개 우리가 주로 화를 내는 경우는 사소한 일 때문에 별것도 아닌 것으로 인하여 화를 낼 때가 많죠. 그러나 예수님이 화를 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에, 특별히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한답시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게 인, 인정의 의미에서 보면 또 스승을 생각하는 제자의 마음으로서는 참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단호하게 분노하신 것이죠. 또 성, 예루살렘 성에 들어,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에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이들을 둘러 엎으시고 그 좌판을 둘러 엎으시고 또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으셔서 채찍질을 하시면서 어, 이 하나님의 집이 기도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화를 내셨어요. 이때 쓰는 말이 노발대발이에요. 예? 예수님이 그렇게 분노하신 것과 우리의 분노는 같지 않아요. 그렇다면 오늘 제목처럼 예수님의 분노를 일컬어서 의로운 분노라 하는 거예요. 의로운 일에 화를 내는 것이죠. 이걸 이제 줄여서 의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은 의로운 분노를 표출했던 한 인물이 나와요. 여기 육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왜 그들이 울었는가? 네, 이 앞에서 보면은 그들이 모압에, 모압에서 머물러 있을 때에 모압의 여인들과 음행하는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지난번에 읽었던 대로 또한 단순히 음행만이 아니라 바알브올의, 즉 바알을 섬기는 일까지 서슴없이 자행했던 것이에요. 그러면 음행과 우상숭배는 또 이렇게 연결되는 것이죠. 그때에 모세가 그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하기를 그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여라, 이렇게 단호하게 명을 내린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를 모세가 그 지휘관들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 절 보면은 그 일로 인하여 회막문에서 그들이 울었다, 네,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여전히 한쪽에서 이렇게 회개하는 모습이 있는가 하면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음행하는 이 한 사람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물론 그는 이제 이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그 이름들이 나오죠. 그 어, 이스라엘 자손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은 십사 절에 보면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고, 또 그 함께 온 여인은 어, 여기 십오 절에 보면은요, 고스비라고 하는 미디안의 여인의 이름이 거기 다 나와요. 네, 성경에 기록되는 이름은 명예스러운 이름도 있지만 이렇게 불명예스러운 이름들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이 두 사람, 즉 시므리와 이 고스비라고 하는 두 음행하는 이들을 목격한 오늘 이 본문의 의분을 나타냈던 인물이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비느하스는 아론의 손자요 엘르아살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는 첫, 첫 번째 대제사장이죠. 그 다음에 두 이대 대제사장이 엘르아살이라고 하는 셋째 아들이에요. 처음에 그 맏이와 둘째는 불을 잘못 써가지고 그 불이 나와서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셋째 아들이 대제사장을 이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대제사장이 되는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 비느하스입니다. 아론과 엘르아살과 비느하스로 이어지는 대제사장의 계보예요.
그런데 이 비느하스가 아직 대제사장이 되지는 않았지만은 이 음행의 주인공들을 바라보면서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 두 사람을 죽였다. 그랬더니 염병이 그쳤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병의 결과는, 그러니까 오늘로 말하면 이런 전염병이죠. 이런 역병이 돌았던 것은 그들이 음행과 우상숭배의 결과로 인하여 이렇게 엄청난 이런 비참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렇게 죽어간 이들이 무려 구 절에 보면요, 이만 사천 명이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로서 죽어가는 사람들은 많은데요, 이만 사천 명이 죽었다고 하는 엄청난 희생을, 희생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 원인이 결국은 음행과 우상숭배였는데 그 현장에서 결국 이들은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던 것이에요. 이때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그들을 다 찔러 죽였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지금 이 시대적인 현상으로 보면 아주 잔인한 일이죠. 그렇지만은 비느하스는 단순히 자기의 감정을 표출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를 표출하는 거예요. 이런 분노를 의로운 분노라 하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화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화를 낼 줄 알아야 돼요. 예? 저도 목회하면서 이따금 교회 안에서 이렇게 화를 낼 때가 있어요. 근데 목사가 화를 낼 때는요, 물론 제 개인 감정이 표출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기도할 때마다 의로운 분노를, 그것마저 그것이 없어지면 그건 죽는 거예요. 저도 이따금 대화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늘 생각하는데 기뻐하지 않는 쪽으로 자꾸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은 그때 저 안에, 저 안에도 이런 의로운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저의 표정도 달라져요. 단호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에게 속회에 대해서 말했을 때 어떤 분이 그래요. 제가 화를 냈다는 거예요. 제가 그게 사사롭게 화를 내는 건가요? 속회가 제 자신을 위한 화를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제 개인의 만약에 감정으로 표현하면 그거는 저의 혈기를 부리는 거예요. 그런데 속회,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속회 방학 이런 거 없다. 그래서 단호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 화낸 거 아니에요.
그 오해하지 마세요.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말할 때는 제 마음에서 이런 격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단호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물론 사사롭게 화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그러나 적어도 강단에서 적어도 하나님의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목사는 분노해야 됩니다. 그게 목사의 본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때로 제가 사사롭게 화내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잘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위한 의로운 분노라고 하면 제가 여기서 좀 단호하게 말하더라도 그건 여러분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걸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것이 단순한 우리의 그냥 사사로운 분노, 혈기를 부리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의로운 분노를 하는 것인가? 성도는요, 화를 무조건 화 안 내는 게 덕이 아니에요. 화를 낼 때 화를 내야 돼요. 사사로운 것에 화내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화를 내야 돼요. 의로운 분노마저 포기하면 그는 죽은 믿음이에요. 의로운 분노가 우리의 살아있는 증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분노하는 것은 사사로운 분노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예수님이 화를 내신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진노 가운데 우리도 격분할 줄 아는 그런 의로운 분노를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현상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진실의 문제를 잘 헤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이따금 보면요, 무슨 일을 하다가 뭐 집에 소중한 거를 파손할 때가 있잖아요. 무슨 아내가 아끼던 귀한 뭐 접시를 깼다든지. 그런데 그 깨뜨리는 행위가 의도적으로 악하게 깨뜨린 것이냐, 아니면 도와주려다가 잘하려다가 그렇게 실수한 것이냐, 그 똑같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걸 정확하게 보신다고. 의도적으로 한 악행이냐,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 좋은 의도인가. 똑같이 잘못한 행위가 나타나더라도 그 의도는 다른 거예요. 본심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은 본심을 정확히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리끼지 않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때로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오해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사람의 오해가 두려워가지고 그것을 그냥 우리가 그냥 속이면 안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거리낌이 없는 믿음, 그럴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내가 화를 내는 것이 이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로운 분노인가, 아니면 그저 사사롭게 내가 혈기를 부리는 것인가, 이거는 깊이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사로운 분노는 나쁜 것이지만 의로운 분노는 좋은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을 늘 돌이켜보면서, 여기 오늘 이 비느하스가 이 행한 일은 만약에 이게 어떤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창으로 사람을 찔러 죽이면 큰일 나죠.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 가운데 행했기 때문에 염병이 그쳤고, 그로 인하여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를 거두신 거예요. 이런 것을 보면은 우리가 모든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모든 일을 해야 된다. 화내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화를 내십시오. 화낼 때 화 안 내는 것도 그 옳은 게 아니에요. 근데 화 안 내야 될 때 화내는 거, 그건 더 잘못된 거죠. 그래 우리가 늘 정말로 화를 낼 때는 화를 내시고, 이게 화낼 일이 아닌 것 가지고 화내면 이건 잘못된 것이고, 그러니까 또 화를 내는 것이 다 똑같은 게 아니다. 분노하는 것도 사사로운 분노, 그건 나쁜 분노지만 이렇게 의로운 분노를 하나님은 귀히 보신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생각하면요, 지금 이 한국교회에서 일어나는 현상 속에 의로운 분노를 가져야 할 때가 적지 않아요. 지금 한국교회가 잘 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조국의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는 현실을 개탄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통회하면서 자복하면서도 때로는 이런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우리가 모든 일을 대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귀한 일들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앞세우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